여러분, 팝송은 어떤 음악을 좋아하든지 간에 영어 공부에 있어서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작은 예술 작품들은 우리에게 흥분과 감동을 선사하면서 동시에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팝송을 통한 영어 공부의 가치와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팝송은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영어 문장과 표현을 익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사를 천천히 읽고 단어와 구절의 의미를 알아가는 과정은 단순한 어휘 학습을 넘어서며 우리의 언어 감각과 문장 구조에 대한 이해를 향상시킵니다. 팝송을 통해 다양한 주제와 문체를 접하며 음악의 흐름에 맞춰 문장의 의미와 감정을 파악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둘째, 팝송은 발음과 억양을 연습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수의 목소리와 발음을 흉내내며 따라 부르는 과정에서 올바른 발음과 억양을 익힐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영어 발음에 자신감을 갖게 되고 실제 상황에서 영어를 구사할 때 명확하고 자연스러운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팝송은 문화적인 이해를 촉진시켜줍니다. 팝송은 종종 특정 문화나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영어권 국가의 문화와 가치관을 이해하게 되고 더 넓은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음악을 통해 문화적인 다양성을 경험하고 이해하면서 우리의 관점과 인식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팝송은 즐거움을 통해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악은 우리의 감정과 연결되어 있고 흥미와 즐거움을 불러일으킵니다. 팝송을 듣고 노래하며 영어를 공부하는 과정은 지루함 없이 즐겁게 진행됩니다. 이로 인해 영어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와 지속적인 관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팝송은 영어 공부에 있어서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작은 예술 작품들은 우리의 언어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주면서 동시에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따라서 우리는 팝송을 열심히 듣고 가사를 읽고 노래하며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음악으로부터 영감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팝송의 매력을 경험하고 영어 공부의 새로운 세계를 탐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